사막이든 설원이든 어디에서든 뛰어난 기동력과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방산업계의 자랑 K9 자주포인데요. 그런데 이 K9이 괴상한 몰골이 된 채로 호주의 한 사막에서 찍힌 사진이 인터넷에 올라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자주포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주포는 어딘가로 사라져버렸고 차체 양옆에는 이상한 구조물이 달려있고 정체 모를 튜브와 연결되어 있었는데요. 도대체 무얼 하려고 멀쩡한 K9을 이렇게 만든 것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진에 나온 K9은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흔히 아는 오리지널 K9이 아니고 호주 현지 환경에 맞는 사양으로 만든 as9 huntsman인데요. 그렇다 해도 주포도 안 달려있다는 건 좀 괴상해 보이죠. 이는 당 AS9이 폭발 테스트, 즉 성능 시험 차원에서 일부러 터뜨리기 위한 거라 포를 달아야 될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차체에 달린 구조물들도 이 폭발 테스트를 위해 달아둔 건데요. 한 문당 40억 정도 하는 귀한 물건을 폭파시켜버리는 건 개발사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호주 육군과 AS9 및 그 탄약 보급차인 AS-10을 계약할 당시 PMF 프로그램, 즉 최첨단 보호 솔루션을 포함했기 때문입니다. AS9이 적의 공격을 받았을 때에도 일정 수준 이상은 버틸 수 있게 만들고 그걸 실제 테스트 등을 통해 입증해야 한다는 겁니다. 호주의 사막에서 진행된 테스트는 그 일환인 셈이죠. 폭발 테스트는 이스라엘의 방호 전문 업체 플라산의 도움을 받아 진행되었습니다. 자국 자주포들을 대상으로 한 폭발 테스트도 여러 차례 진행한 전적이 있는 플라산은 작년 K9에 장착되는 안전벨트의 폭발 테스트를 진행하는 등 한화와도 연이 있는 회사입니다. 세계 방산업계가 주목하는 히트 상품 K9의 호주 진출과 연결된 만큼 이스라엘 군사 관련 매체들에서도 해당 테스트에 대해 소개하는 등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플라산 측은 AS9과 AS-10을 대상으로 지뢰 등을 활용해 어느 정도 수준의 폭발까지 견딜 수 있는지 시험했는데요. 우선 일반적으로 테스트에서 합격점을 받는 경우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해 보시죠. 영상에 나온 테스트에서는 TNT 6kg을 터뜨렸는데 범퍼가 떨어져 나가고 본네트는 하늘 위로 날아가는 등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해당 부분들을 제외하면 차체 자체는 의외로 멀쩡한 걸 자욱하게 깔린 연기 사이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차량 내부 모습도 나오는데 좌석이 폭발로 흔들리기는 하지만 안전벨트를 맨 마네킹은 최소한 육안상으로는 큰 손상이 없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앞바퀴가 손상돼 차량 앞부분이 내려앉은 것 빼고는 내부든 외부든 심각한 피해는 없습니다. 즉 폭탄 수 킬로그램이 한꺼번에 터져도 피해가 이 정도 선에서 끝나야 합격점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플라산이 진행한 폭발 테스트는 이 영상에서 나온 것보다 훨씬 고강도로 진행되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플라산 측은 AS9과 AS-10에 유의미한 피해를 주는데 실패, 다시 말해 폭발 테스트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을 비롯해 각국의 방산 관련 매체들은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플라산은 대상을 거의 폐차시킬 작정으로 폭발 테스트를 실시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테스트에서 그 정도는 버틸 수 있어야 뭐가 어디에서 어떻게 터질지 모르는 실제 전장에서 차량은 몰라도 탑승자의 목숨만큼은 부지할 수 있어서인데요. 그런 플라산의 테스트를 받고도 특기할 피해가 없었다고 하니 놀라울 만도 합니다. 해당 폭발 테스트에 대해 보도한 이스라엘 매체 이스라엘 디펜스가 테스트 성공의 요인으로 꼽은 것은 AS9의 지뢰 방호 시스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호주 지사도 구형 기종에 비해 향상된 방호물이 차량 설계에 포함되어 있다며 AS9의 뛰어난 방호력을 강조했습니다. 테스트 당시 이스라엘 군사매체 이스라엘 디펜스는 테스트 성공을 통해 as9 huntsman이 개발 과정에 있어 중요한 분기점을 지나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실전 상황에서 적의 공격에도 버틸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으니 그렇게 말할 만도 한데요. 이제 추후 호주 육군과의 계약대로 총 1조 원 규모에 달하는 AS9 30문과 AS-10 15대를 인도하게 됩니다. 멜버른에서 60km 떨어진 질롱에 지어진 약 9,600평 규모의 최신 전투차량 공장에서 AS9 등을 양산하게 되는데 폭발 테스트 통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관련 소식이 바로 들어왔죠. 이미 이 생산 공장이 가동을 시작해 양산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호주에서 진행된 AS9 폭발 테스트로 K9이 화력뿐 아니라 방호력까지 뛰어나다는 게 입증되었으니 세계 각국의 K9에 대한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덩달아 많은 관심을 받는 것이 바로 레드백입니다. 아니 어쩌면 최근 들어서는 이쪽이 더 많은 관심을 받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제작사가 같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기도 하고 파워팩과 유기압 현수장치 등 K9과 동일한 기술이 차체에 많이 들어가 있는 만큼 레드백은 K9의 배다른 형제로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호주에서 레드백이 수주를 따내고 나서 그동안 수출 실적이 없던 문제로 계약을 망설이던 국가들이 일제히 행동에 나섰습니다. 폴란드는 레드백 차체를 이용한 신형 중장갑차를 이미 도입하기로 결정했고 루마니아는 현재 레드백을 현지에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월 5일부터 폴란드에서 열리는 국제방산전시회 MSPO에서 이 두 나라 모두 무언가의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높다고 관측되고 있는 상황이죠. 폴란드가 레드백의 차체를 도입하는 사례를 통해 알 수 있었던 점은 앞으로 레드백이 여러 가지 파생형으로 수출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장 호주의 경우도 포탑은 호주 현지에 있는 방산업체에 맡기기로 되어 있습니다. 레드백에 탑재되는 사양의 30mm 기관포는 한국 역시 당연히 보유하고 있으나 레드백의 도입 조건 중의 하나로 일정 수준의 일감을 호주 방산업체한테도 보장해주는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폴란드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포탑 부분은 폴란드에서 생산한 40mm 포탑을 얹기로 했죠. 루마니아의 경우에는 아직 알려진 부분이 없으나 마찬가지로 레드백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인도의 경우에는 아예 105mm 포탑을 올려서 경전차형으로 만들어버릴 생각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추후 레드백은 차체를 기반으로 여러가지 변형이 속속 등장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호주 수출형 레드백에 들어가는 포탑을 공급하는 호주 업체가 최근 공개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호주 업체인데 갑자기 이스라엘이 왜 나오나 싶은데요. 사실 이스라엘 측에서 호주 사업의 도전자들 중 독일의 링스가 아닌 한국의 레드백에서 가능성을 보고 호주 내에 법인을 두고 있는 기업들을 한국 사업에 참여시킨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들의 예상대로 레드백은 호주 장갑차 사업을 접수했고 이제 그 덕을 볼 차례죠. 사실 앞서 K9의 폭파 실험을 했던 플라산 역시 이런 배경을 통해 레드백 사업에도 협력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포탑을 공개하는 이스라엘 업체는 바로 LB시스템즈인데요. KF-21 관련해서 지상 충돌 방지 시스템 등 몇몇 항전기기를 협력하는 업체로 그 이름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레드백에는 포탑과 그 제반 시스템을 납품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관련 보도에 따르면 LB시스템즈는 MT-2000 MK30을 개량한 2인용 터렛 시스템을 납품합니다. 최신형 30mm 유인 포탑으로 여기에 추가적으로 COAPS 포수 조준경, 전자광학 시스템, 아이언 피스트 능동방어 시스템, 아이언 비전 첨단 상황 인식 head mount display 시스템, 레이저 경고 시스템 등을 통합하기로 했죠. 아이언 피스트의 경우 대표적인 능동방어 시스템 중 하나로 이스라엘이 기술을 선도하는 종주국 위치에 있는 만큼 성능도 출중합니다. 또한 아이언 비전의 경우 좁은 창으로밖에 밖을 볼 수 없는 장갑차 조종수들에게 거의 전투기 수준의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하는 시스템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포탑 성능을 모두 갖추는 레드백은 현존하는 최첨단 장갑차로서 전장에서도 그 압도적인 성능을 뽐낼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LB시스템즈와 앞서 언급한 플라사는 모두 한화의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스스로 찾아와 합류한 파트너들입니다. 옛날을 생각해보면 감개무량한 일이죠. 한때 한국은 기술도 없고 만든 기술을 테스트할 공간도 없어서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이게 그렇게 먼 옛날 이야기도 아닌데요. KF-21에 들어가는 A사 레이더 개발 당시만 해도 한국은 테스트 장소를 빌리기 위해 이스라엘을 찾아갔었고, 이스라엘 측에서는 혹시라도 한국이 기술을 훔쳐가기라도 할까봐 양국 연구진 모두 극도의 긴장 상태로 테스트를 치러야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랬던 과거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스라엘 쪽이 오히려 한국을 찾아와서 한국이라면 독일을 이길 것도 같다며 힘을 보태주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렇게 한국에 합류한 기업들은 이스라엘에만 있던 게 아니죠. 이스라엘 기업들 외에도 미국의 노스롭 그루먼과 밀스펙, 캐나다의 이클립스 및 소실, 호주의 EOS, 마랜드, CBG 시스템즈 등이 사업 시작부터 한화와 함께해왔습니다. 심지어는 모국 독일이 경합 중인데도 한화에 협력하는 비살로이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소위 팀 한화로 레드백이 사업에서 이길 것이라는 보장이 전혀 없던 시절에서부터 함께한 파트너입니다. 어느새 세계 유수의 방산업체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존재가 된 한국. 한때 한국이 먼저 가서 고개를 숙여야 했던 나라들도 이제는 한국 방산의 수준을 높이 평가해 스스로 하도급을 자청하고 있죠. 그리고 한국은 이들의 기대를 배신하지 않고 모든 파트너들과 손을 잡고 함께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방산 강국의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한국. 앞으로는 한국이 또 어떤 대단한 일들을 해낼 수 있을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